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승가의 노래 15번째 게송이죠. 일체법이 불법이다. 바로 금강경 구경 무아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래께서 설하시길 일체법이 모두 다 불법이라 하느니라. 이 금강경의 대목에 대해서 함허득통선사가 게송을 붙였어요. 학다리는 길고 오리다리는 짧으며 소나무는 곧고 가시는 굽어서 모양과 모양이 원래 진실하여 실상 아닌 것이 없구나. 소부처와 말부처, 남자부처와 여자부처가 서로 빌리지 않고도 각각 법락을 수용함이로다. 여기에 또 야보 도천선사가 게송을 붙였죠. 밝고 밝은 온갖 풀끝에 밝고 밝은 조사의 뜻이로다. 참 기가 막힌 얘기예요. 여래께서 설하시기를 일체법이 모두 다 불법이다. 우리가 불법을 찾아서 헤매지만 사실은 불법 아닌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모든 것이 다 진리다 이 소리예요. 모든 것이 진리다. 우리가 보면은 학의 다리는 길고 오리 다리는 짧으니까 그러면 학다리를 분질러서 오리 다리에다 붙여줘서 키가 비슷하게 만들면 그게 진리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학다리는 긴 게 진리의 세계고 오리다리는 짧은 게 진리의 세계인 거예요. 오리다리는 짧아야 되고 학다리는 길어야 되는 거예요. 소나무는 곧아야 되고 가시나무는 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과 모양이 원래 진실해서 실상이 아닌 것이 없구나. 우리가 모든 존재의 실상이 무엇이냐 하고 실상을 찾아 헤매는데 진리를 찾아 헤매고 사실은 있는 그대로가 진리고 있는 그대로가 실상이다 이겁니다. 예? 진리 찾을 필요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가 진리다. 있는 그대로가 실상이다.
그 뒤에 또 게송 있죠. 소부처와 말부처, 남자부처와 여자부처가 서로 빌리지 않고도 각각 법의 즐거움을 만끽하고 있구나. 이 소리예요. 기막히지 않습니까? <laughs> 소부처와 말부처, 남자부처와 여자부처, 벌레부처와 뭐 코끼리 부처. 이게 바로 부처 아닌 게 없다. 예. 소는 소대로, 말은 말대로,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각각 개성과 고유의 맛과 향이 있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그 사람마다 자기가 지닌 고유의 개성과 멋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개성을 살리려고 노력하면 되는 것이지, 왜 나는 키가 저 사람보다 작을까? 왜 나는 머리가 저 사람보다 나쁠까? 왜 나는 가난한 집에 태어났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진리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그냥 나는 나대로. 들국화는 장미꽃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장미는 장미대로의 멋과 향이 있는 거고, 들국화는 들국화대로의 소박한 아름다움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향을 피우면 되는 거예요. 왜 나는 장미 같은 저런 모습이 아닐까? 이러다 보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멋과 향도 죽어버립니다. 그게 어리석은 짓이죠. 그래서 야보도천이 송을 한 거예요. 밝고 밝은 온갖 풀끝에 밝고 밝은 조사의 뜻이로다. 모든 풀은 다 자기의 자태와 영역과 할 바가 있는 겁니다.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할 바가 있는 거예요. 자꾸 남하고 견주고 비교해서 열등감을 느끼거나 또는 우월감을 느끼거나 이거 자체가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한껏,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이 세상이 나를 간절히 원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내 이 몸과 마음을 100% 쓰고 가는 거, 그게 바로 니르바나입니다. 완전 연소. 여러분, 오늘도 완전 연소!